출애굽기 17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7장 8절 9절 두 절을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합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 9절 같이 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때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내일 예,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갑니까? 가나안 땅입니다. 이미 정해졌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목적지는 정해졌지만은 그런데 지금 현실은 마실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는 황량한 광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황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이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 좋은 환경, 살기 편하게 해주고 그게 먼저가 아니에요. 430년 노예 생활한 이 백성들에게 노예의 근성을 뽑아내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릴 장소는 정해졌지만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자녀답게 만드는 것이 출애굽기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도행전 7장 38절에 광야 교회에 있었고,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교회에 있습니다. 그걸 광야 교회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도 광야 교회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인가? 잘 알아요. 교회는 학교입니다. 교회는 훈련소입니다. 여러분, 신앙이요, 저절로 막 잘하고 이거 아니에요. 교회에서 잘 배우고 교회에서 바로 배우고 훈련 잘 배워야 돼요. 잘 받아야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었습니까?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가 예수님을 죽게 했습니다. 우리가 세례받고 예수 믿어서 내가 오늘도 이 천국을 향하여 가는 백성이지만은 예수님을 죽인 그 죄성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교회를 통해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명령 지키고 순종하는 그런 백성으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죽인 죄성이 내 속에 있음을 알면서도 훈련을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교회를 다녀도 편안하게 부담 없이 교회 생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런 죄성을 깨기 위해서 우리를 아프게도 하시고 어렵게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느냐? 우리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제대로 건물을 하나 지으려면 여러분, 기초가 중요합니다. 판잣집은요, 하루 뚝딱 하면 돼요. 근데 오늘 여러분 뭐가 문제냐 하면 우리는 빨리 세워지기를 원해요. 빨리 뭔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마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세우기 위해서 지금 땅을 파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 왜 나를 빨리 세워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자녀답게 만들기 위해서 광야로 지금 인도하고 있어요. 없다고 불평하다고 모세에게 대들고 원망했습니다. 이제는 모세를 향하여 돌을 들었습니다. 원망의 강도가 갈수록 더 강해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 백성답게 만드시는데 17장에서 여기 르비딤에서 계속 여러분 또 역경의 연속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이 르비딤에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에 장막을 쳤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요. 그래서 또다시 뭘 했느냐? 원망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잡고 호렙산 위에 그 반석 위 내 앞에 서서 반석을 치라. 그러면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이다. 르비딤에서 장로들이 보는 앞에서 반석을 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갈증을 해결했습니다. 8절에 그때에 그랬어요. 반석에서 물이 나올 그때에, 물을 마시고 생기를 되찾았을 그때에 누가 쳐들어왔어요?
아말렉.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왜 쳐들어왔습니까? 엄청난 물이 반석에서 흘러나오고 있는데 광야에서의 물은 바로 생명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물이 나온다는 이 이야기를 소식을 듣고서는 이곳을 빼앗기 위해서 지금 르비딤으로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쳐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아말렉이 어떤 족속이냐? 야곱이 있고 에서가 있어요. 쌍둥이입니다. 그런데 쌍둥이인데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은 에서의 후손이 아말렉이에요. 에서와 이 아말렉은 뭐냐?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이에요. 우리가 이 창세기를 통해서 보면은 야곱과 에서가 있고, 야곱을 통해서 기독교 국가가 있고, 이 에서 아말렉을 통해서 모슬렘 국가가 형성이 됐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야곱을 통해서 이렇게 기독교 신앙의 국가는 나중에 민주주의 국가가 돼요. 그런데 이 아말렉을 통해서 모슬렘 국가는 거의 민주주의 국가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수 믿어서 자유롭게 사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 아말렉은요, 왜 이 아말렉이 나쁘냐 하면 신명기 25장 17절로 18절에 보면 아말렉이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또 이 아말렉이 뭐가 나쁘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지치고 피곤해서 뒤에 처진 사람들을 아말렉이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 보면은요, 또 이 아말렉이 뭐와 같느냐? 하이에나와 같은 존재예요. 이 아말렉은 광야의 도적떼들이에요. 아말렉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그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을 가로막은 악의 세력의 대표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4절에 뭐라 말씀하셨느냐 하면은요, 세상에서 아무도 아말렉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그랬어요. 민수기 24장 20절에 보면은 아말렉은 민족 중에 으뜸인데 그 종말은 멸망이라고 그랬어요. 아말렉은 세상에서 으뜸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길을 막은 이 아말렉의 끝은 뭐냐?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말렉이라는 이름의 뜻이 참 또 그래요. 뭐냐 하니까 아말렉의 이름은 전쟁을 좋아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전쟁을 하면 이스라엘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이스라엘이 전쟁을 해봤습니까? 이번이 처음이에요. 해본 적이 없어요. 전쟁 경험도 없지요. 무기도 전략도 지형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 전쟁은 지는 전쟁이에요. 지는 게임이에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이겼느냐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5장에서 보면은 애굽 군사들이 뒤따라왔을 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기 14장 14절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어요. 이번에는 달라요. 17장에 와서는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군사가 되어서 전쟁에 나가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9절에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택해서 아말렉과 싸우라고 그랬어요.
여기 여호수아가 처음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9절에서 모세는 뭐라 그랬어요? 내일 지팡이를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9절을 보시면 9절 하반절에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그랬어요. 손에 잡고 하나님의 지팡이. 모세가 잡고 있어요. 그런데 사용은 하나님께서 하시기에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는 지팡이, 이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꼭대기에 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적군이요, 이 사실을 모세를 보면 참 우스울 거예요. 지금 전쟁인데 지도자가 산꼭대기에 있어서 손을 들고 서 있단 말이에요. 이런 모습을 보면 정말 여러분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웃을 일입니다. 상대방은 웃을 일이지만은 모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결심입니다. 11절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이스라엘 아말렉이
모세가 손을 들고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있다는 뜻이고, 모세가 손을 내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모세는 계속 하나님 앞에 이기려면 팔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온종일 팔을 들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패는 어디에 있습니까? 모세의 팔에 달려 있습니다. 12절에 모세 팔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피곤함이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손 들고 10분만 서 있어 보세요. 팔이 아파서 점점 손이 내려옵니다. 학교 다닐 때 여러분 손 들고 벌써 본 적 있습니까? 교실 앞에 손 들고 벌써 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 없는 사람처럼 저를 보시는데 참 학교 다닐 때 손 들고 벌 많이 써봤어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모세 나이가 80이 넘었어요. 80 넘은 사람이 여러분 손 들고 서 있다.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협력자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거기 앉혀놓고 이 두 사람이 모세 팔을 한쪽씩 다 들고 서 있던 거예요. 자, 모세의 팔을 한쪽은 누가 들고 서 있느냐? 모세의 형 아론이 들고 서 있어요.
그리고 한쪽 팔은 누가 들고 서 있어요? 훌이 들고 서 있어요. 훌이 누구냐 하면 믿음의 사람 갈렙의 아들이. 그런데 성경에는 없지만은 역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유명한 역사가가 있어요. 그 역사가는 뭐라고 그랬냐 하면 이 훌의 아내가 누구냐? 미리암이라고 그랬어요. 미리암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의 누나입니다. 그러면 모세의 한쪽 팔을 들고 있는 사람은 모세의 형이고 모세의 한쪽 팔을 들고 있는 훌은 모세의 자형이에요. 그러니까 모세로서는 이 두 사람이 손 윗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여러분 촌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서로 도와서 협력하여서 승리를 거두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 모세가 이렇게 계속 손을 들고 있으므로 승리를 했습니다. 13절에 어떻게 시작했어요? 13절 말씀에는 여호수아가 그렇게 돼 있어요.
여호수아가
근데 영어 성경을 보면은 여호수아 앞에 영어 성경 접속사 so가 있어요. So Joshua 이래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12절 끝을 다시 보시면 12절 하반절에 12절에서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찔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의 승리는 끝까지 손을 들고 있는 모세의 팔 때문에 그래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세가 이 산꼭대기에 혼자 올라갔더라면 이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 아론과 훌을 데리고 가지 않았다면 이 전쟁은 얼마나 끔찍했을까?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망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할 때 어렵고 힘들 때 이 팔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면은요, 이리 내려간다는 거예요. 축 처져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서로가 팔을 붙잡아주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목회자의 팔도 자꾸 올라가도록 들어줘야지 내려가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성경 보시면은 여호수아가 피곤해서 싸울 수 없었다 그런 말씀이 여기 없잖아요. 칼을 들고 현장에서 전장에서 싸우던 여호수아, 여러분 이 전쟁은요 육박전입니다. 칼을 들고 싸우는 여호수아가 더 피곤할 것 같은데 성경은 그 말씀이 없고 여호수아 배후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팔을 들고 서 있는 모세가 더 피곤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전쟁이 힘들지만은 기도도 더 힘들다는 것입니다. 모세 팔이 피곤했지만은 아론과 훌이 들어줄 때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 승리 후에 르비딤에서 기념비를 세웠습니까? 15절에 무엇을 했습니까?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승리하고 나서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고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자의 예배입니다. 모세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긴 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기억하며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승리가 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좋은 일을 주실 때 여러분 반드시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주일마다 드리는 이 예배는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이 예배는 성자의 예배고 여호와 니시입니다. 15절에 여러분 보시면은 여호와 니시 거기에 1번 번호가 있죠. 나의 기, 나의 깃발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의 깃발을 주셨습니다. 감사의 예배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의 이야기는 3500년 전 오랜 세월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깃발이 박물관에 여러분 유물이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은 아직도 여호와의 깃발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땅이요, 경상남북도 정도의 작은 땅입니다. 그 이스라엘을 여러분 아랍 족속이 겹겹이 싸고 있지 않습니까? 둘러싸고 있지만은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호와의 깃발의 효력은 아직도 쇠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승리의 깃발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자들에게 이 승리의 깃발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승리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의 사실을 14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그 다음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들리라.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이 승리 이후에 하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책에 뭐 하라? 기록하라고 그랬어요. 기독교 종교는 책의 종교입니다. 후대 사람들에게 교훈 삼고자 기록하여 보존하게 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모세에게 뭐라 그랬어요? 기록하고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외워 들리라.
여호수아에게 꼭 일러주라 그랬어요. 이 승리의 사실을 여호수아의 귀에 자꾸 자주 들려주어서 외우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칫 젊은 용사 여호수아가 자신의 용맹으로 싸워 이겼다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승리의 비밀을 여호수아에게 전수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손이 내려가면 이길 수가 없다. 전쟁에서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것이다. 이걸 여호수아의 귀에 못이 박이도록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께 손을 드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 다음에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지명했다는 말씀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이 뭐겠습니까? 여호와 니시, 승리의 축복을 받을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자가 이 승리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여러분 손 드는 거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앞에요 언제나 아말렉이 있어요. 세상은 늘 전쟁이에요. 우리 삶이 전쟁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안전한 곳이 없고 늘 마음 놓을 곳이 없어요. 매일매일이 우리는 삶의 전쟁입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 손을 드는 자가 능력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깃발, 승리의 깃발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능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 권력 앞에는 손을 들지만은 하나님 앞에 손을 안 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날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어떤 분을 보니까요, 사업이 잘 돼요. 그래서 사업을 또 늘렸어요. 근데 또 잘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뭘 생각합니까? 아, 하나님 없이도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구나. 내가 이렇게 잘하는구나. 하나님 앞에 손 드는 것을 내려버렸어요. 여러분, 오래 못 갑니다. 나중에 결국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당연히 1등이고 당연히 합격이라고 생각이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야 돼요. 당연히 나을 것 같은 병이에요. 감기 걸려서 며칠 쉬면 될 것 같아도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손을 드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손 드는 것을 너무나 우습게 생각합니다. 다 교만해서 그렇고 내 작은 머리를 너무 믿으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 기도의 손을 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16절 뭐라고 그랬어요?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손을 들면 하나님이 한 번만 이기게 하고 한 번만 싸워주시고 한 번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대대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건 하나님의 맹세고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을 들었다고 할 때 그 의미가 뭡니까? 손을 들었어요. 항복이에요. 항복입니다. 하나님, 나는 항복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손을 들었어요. 항복입니다. 사람이 여러분 손을 들 때 이건 뭐 어떤 뜻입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조난당한 사람 살려달라고 손을 흔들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손을 드는 거예요. 내가 손을 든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손을 드는 사람은 왜 손을 듭니까? 승리해서 기뻐서 좋아서 만세 손을 드는 것이 이 기뻐서 손을 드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손을 드십시오. 하나님 앞에 손 드는 것 여러분 미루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의 손을 들으셔야 됩니다. 항복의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손을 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기는 승리의 손을 들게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손을 들 때 하나님은 아론과 훌을, 협력자를 하나님은 붙여주십니다. 여러분, 아무에게나 하나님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항복의 손을 들고 도움의 손을 들 때 하나님께서는 협력자, 도울 자를 붙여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니시, 깃발, 승리의 깃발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이 주머니에 넣는 손이 아니고, 여러분의 손이 하나님 앞에 팔짱 끼는 손이 아니고, 턱을 고이는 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높이 드는 여러분의 손이 되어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축복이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주보에 가사가 있습니다. 두 손 들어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 들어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 간절히 찬양을 하겠습니다.